한번 고백합시다. 마지막 심판 날의 그림자. 마지막 심판 날의 그림자라는 제목을 한번 묵상합시다. 묵상하겠습니다. 마지막 심판 날의 그림자. 자, 오늘 한 컷 화면 한 컷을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시각적으로 그림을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자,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어떻게 분배가 되었는가에 대한 지도입니다. 그런 지도인데, 자, 왼쪽 편에 있는 지도는 그 12지파들이 이렇게 분배된 그런 지도죠. 화면 송출해 주세요, 그냥. 그래서 12지파인데 12지파의 땅이, 자, 여기 가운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어디 어디예요? 여기 에브라임 지파죠. 에브라임 지파. 그렇죠? 에브라임 지파하고 지금 길르앗, 야베스 길르앗, 이 길르앗 족속들이잖아요. 길르앗 족속들. 그러니까 지금 입다는 길르앗 족속이에요. 길르앗 족속 자손이에요. 그럼 이 길르앗 자손이 어느 지파인가 어느 자손인가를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데, 이 길르앗 자손은 므낫세의 자손이, 므낫세 자손, 므낫세 지파의 자손이거든요. 자, 그래서 므낫세 지파의 자손인데, 자, 민수기 성경 우리 민수기 26장 배워봅시다. 민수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민수기 26장, 민수기 26장. 자, 출애굽할 때 인구가 63만 명, 60만 명쯤 됐죠? 출애굽 이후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인구 조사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게 두 번째 인구 조사인 거예요. 여기에서 26장 28절 29절 봅시다. 28절 29절 시작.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아멘. 그러니까 길르앗 종족은, 길르앗 자손은 그 조상이 누구예요? 므낫세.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요셉의 두 아들이잖아요. 요셉의 두 아들. 그러니까 누가 장자예요? 므낫세가 장자야. 근데 므낫세가 장자였지만 두 몫을 쓰임받았던 사람은 에브라임 자손들이에요. 에브라임이었어요. 그러니까 에브라임 자손은 그렇게 쓰임받아 왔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교만함이 들어요. 교만함이. 이래보다 내가 우리 조상에 내가 3대째 신앙이야, 내가 4대째 신앙이야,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예. 내가 5대째 신앙이야, <laughs> 이런 게 있거든요. 이래보다 우리 집안에 목사가 몇 명인 줄 알아? 막 이런 사람도 있어요. 네 집안 목사고 너는 <laughs> 신앙생활 그저 저기 그냥 아직 식분도 없고 그냥 왔다리 갔다리 신앙생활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 조상들 우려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정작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정은 네 신앙은 어디냐는 얘기죠. 네 신앙 현주소를 말해봐. 네 신앙 현주소는 뭐냐 이거죠. 그런 것처럼 지금 에브라임 지파가 이게 길르앗에서 쫓김받았던 입다가 와서 이스라엘을 구원해낸 그런 과정을 이렇게 지켜보고 있던 에브라임 지파가 어때요? 태클을 거는 겁니다. 야, 너 왜 우리 안 불렀어? 이게 버릇이야, 버릇. 습관이란 말이야, 습관. 사사기 8장에 보면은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전투에서 막 이기잖아요. 다 이겼더니 마지막에 다 이제 마지막 저것들만 대장들만 잡으면 이제 완전 승리해. 300용사가 기를 쓰고 와서 이기고 있었더니 에브라임이 딱 와서 뭐라고 그래? 너 왜 싸우는데 우리 안 불렀어? 너 왜 싸우는데 우리 안 불렀어? 똑같이 태클을 거는 장면이 8장이 있어요. 8장. 사사기 8장에. 아마 앞으로 쭉 넘어가 보세요. 8장에 8장 1절 2절. 자, 시작. 에브라임 자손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했으니 우리를 같이 대접하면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툰지라. 그랬더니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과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그러면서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맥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줬잖아. 아무리 다 이겼어도 저놈들 저놈들 못 이겼으면 내가 못 이기는 거잖아. 이거 네가 두 명 잡은 것은 네가 아주 큰일 한 거야 라고 에브라임 지파를 이렇게 띄워줬어요. 띄워줬어. 이게 기드온의 지혜거든요. 그랬더니 기드온이 이 말하며 그들이 노여움이 풀렸다. 그러니까 기드온은 어떤 자였어요? 비록 저렇게 심한 것들 싸우러 도와주지도 않은 것들이 저래? 이렇게 하면서 상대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에이 무슨 소리야, 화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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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풀어. 자네들이 이게 당신들이 두 명 이렇게 잡은 것이 다 잡은 거나 똑같지. 어떻게 에브라임이 끝물 포도가 그 우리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잖아. 끝물 이 딸랑딸랑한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것이 우리의 만물 첫 수확보다 낫잖아. 이렇게 막 한결 이게 치켜 세워주니까 그렇지 우리 그치? <laughs> 이러면서 노염을 풀었어요. 근데 이 버릇이 그대로 있는 거야. 마찬가지. 이제는 요단 동편에는 암몬이 쳐들어와가지고 암몬과 싸우려고 그러는데 이때 지금 싸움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디 사람들이냐면 요 므낫세 지파에 속해 있는 길르앗 사람들이 길르앗 자손들이에요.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실컷 싸워서 이기고 있는데 암몬 자손들이 요 동쪽까지 막 쳐들어가 가지고 전쟁에서 결국은 이게 이겨내지 않습니까? 이겨내는데 다 이겼는데 와서 뭐라고 하고 있어요? 에브라임이 와가지고 요리 와가지고 뭐라고 하고 있냐면, 야, 너 왜 우리 안 불렀어? 탁 이러면서 지금 태클을 걸고 있는 거야. 12장 1절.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자, 에브라임에서 북쪽에 이쪽 올라가서 결국 이쪽 동쪽인 거다. 이렇게 북쪽이라고 하면 북동쪽이 맞는데 어쨌든 북쪽으로 올라가서 굳이 찾아가가지고 얘기한 거야. 예, 찾아가가지고 저 천안에 있는 어떤 사람이 굳이 평택까지 와가지고 왜 안 불렀냐고. 니네들 남쪽에 있었잖아. 아니, 안 불리긴 왜 안 불러? 초대장을 12번이나 보냈구만. 오늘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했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이거 엄청난 말이거든요. 너와 내 집. 겨우 지금 입다는 어때요? 쫓겨났다가 겨우 지금 어디로 찾아온 거예요. 지금 자기 고향으로 지금 와가지고 겨우 지금 집안에 들어온 그런 상태인데 너도 죽이고 네 집안도 멸할까 이러니까 엄청난 모욕적인 발언이잖아요. 그러면서 불사르리라 하니, 그래서 입다가 아이 미안해, 왜 그래 왜 그래, 우리 이러잖아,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입다하고 기드온은 달라요. 입다는 출신이 뭐 무슨 출신이야? 저건 기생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야성이 있는 거야. 야성이. 예. 기드온이는 스스로가 음맥이 죽어 이런 사람이었고, 이 입다는 스스로도 나가 정말 그런 출신이지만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거든, 이런 어떤 야성이 있는 사람이었다고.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이런 말에 대해서 기드온처럼 공손하게 에이 무슨 소리야, 우리가 남인가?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예, 부르되, 부르되. 이 부르다란 말은 보통 이 카라, 칼, 콜, 우리가 콜, 콜이잖아요. 이 콜이라는 영어 단어가 이 카라라는 단어에서 왔어요. 근데 이 카라라는 단어는 그저 이렇게 그냥 일로 한번 와, 이게 부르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쓰여진 단어는 카라라는 단어가 쓰여진 것이 아니라 자크라는 단어가 쓰여졌는데, 이 단어는 어떤 단어냐면 아주 나 너무너무나 간절히 필요해. 너무너무 간절히 필요하죠. 제발 좀 도와줘. 제발 좀 도와줘. 이런 어떤 부르짖음의 어떤 그 부름이에요. 그 단어가 이게 부르되라는 단어 속에 써 있는 거야. 그냥 인사치레로 좀 와봐, 어이 한번 와봐, 이렇게 부른 게 아니에요. 너무너무 도움이 절실했던 거야. 너무너무 도움이 절실해가지고 에브라임 지파한테 도와달라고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고 불렀는데, 그때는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너희가 안 도와줘? 알았어. 그래서 내가 그냥 죽자 사자 싸울 거야. 그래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죽자 사자 싸웠다는 얘기예요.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자, 그러면 1절, 2절을 통해서 1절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에브라임 지파의 공명심, 명예욕, 교만함 이런 게 다 녹아있는 겁니다. 이래도 내가 누군데? 야, 내가 누군지 알아? 우리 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우리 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우리 증조 고조 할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우리 7대 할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누구예요? 에브라임에 올라가면 할아버지가 누구야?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이게 분배했던 우리 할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여호수아야, 여호수아. <laughs> 우리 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막 이런 거야. 야, 우리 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동장이야, 동장. <laughs> 우리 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 우리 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가 여호수아인데 무시해도 유분수지 너희들 그럴 수 있어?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를 안 불러? 이래봬도 12지파 가운데 우리 지파 같은 지파가 있어? 막 이러면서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겸손함이 없는 거죠. 교만한 거죠. 기도는 겸손하게, 에이 형님 무슨 소리야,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러면서 잘 달래줬는데 <laughs> 근데 이번에는 안 통한 거야. 안 통해. 입다가 야성 있는 입다가 야, 내가 도와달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요청했을 때는 코빼기도 안 비치더만 지금 와도 뭐라고? 지금 이러는 거야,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어. 싸웠더니 어떻게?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 사람을 쳐서 물리쳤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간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야, 너희는 도망간 족속이잖아. 막 자존심을 팍팍 긁은 거야. 자존심 팍 긁은 거야. 너 주아 때문에. 야, 너는 너네 엄마 그 저기 아니라며. 너 주운 자식이라며. 막 이렇게 막 자존심을 팍팍 긁은 거야. 너 DNA 검사 해봤냐? 너 머리카락 뽑아봤어? 막 이런 자존심을 팍팍 긁으면 가뜩이나 내가 그런 존재 아닌가 싶은데 그런 말 해보세요. 막 속에서 팍 울그락불그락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입다 마음속에, 입다 생각 속에 그래 이것들 봐라. 한번 해보자 이거지. 그래 한번 해봐. 지금 이런 막 그런 마음이 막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부부싸움을 해도 극단적인 표현을 표현하면 안 된다는 얘기 자주 해드리죠. 우리가 부부싸움을 해도 절대적으로 하지 말아야 할 말 중에서 니네 집안은 왜 그래 이런 말하면 절대 안 돼요. <laughs> 상대방이 그 완전히 비가 거꾸로 쏟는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야, 니네 집안은 그렇다며, 니네 아버님이 그렇다며, 니네 어머니 그렇다며, 이게 상대방의 어떤 그런 막 그런 인격을 모독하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부부싸움을 해도 선을 넘지 말아야 될 그런 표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집안은 부부싸움을 할 때 항상 존댓말로 싸운대요. 존댓말로. 그럼 존댓말로 하면 싸움이 돼야 안 돼요? 열심히 분내가지고 싸우려다가도 존댓말을 하니까 싸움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풀어지고 풀어지고. 그래서 절대 철칙이, 우리는 절대적으로 결혼하면서 약속을 세우는데 혹시 우리가 열받아가지고 부부싸움 할 수가 있는데 우리 부부싸움 할 때 절대적으로 존댓말로 싸웁시다. 막 얘기했어요.
싸우면 존댓말이 나와요? 반말은 커녕 반의 반말도 안 나오지. <laughs> 반의 반말도 아니라 막말이 나오지. 근데 그 부분을 그랬다는 거지. 우리 싸울 때 절대적으로 우리 이렇게 합시다. 여보 그랬어요? 당신 그럴 수가 있어요? 막 이러면은 서로 존댓말하는데 이 싸우면 안 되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 에브라임과 이 길르앗 이 두 지파도 그랬으면 참 좋았으련만 자존심 득득 끄는 이야기, 인격을 팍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야, 너 엄마 본래 에브라임에서 있는 자는 도망갔잖아. 막 이런 <laughs> 얘기를 하니까 무슨 소리야, 우리는 떳떳한 므낫세의 자손, 마길의 자손이야. 마길의 손자 아니냐 우리가? 그 자손들인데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이래 대꾸하지 않냐고 속으로 참는 거야. 울분을 참았어. 그런 거에서 싸우는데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뭐 앞서가가지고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들이 도망가는 걸 다 이제 꿰차고 이 에브라임이 이제 요단 동편으로 왔다가 여기서 이제 요 입다가 있잖아요. 요단강 동편으로 있다가 서편으로 도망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싸우는데 도망가는데 그 길목을 다 찾아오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때? 한 사람 한 사람 신분증 까? 신분증 내놔봐. <laughs> 요즘이야 신분증을 까겠지만 그 당시에 신분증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구분하는 방법이 있었네. 야, 너 쌀 한번 해봐. 너 쌀. 너 쌀도 못하 경상도구만. <laughs> 너 쌀 한번 해봐. 쌀. 쌀 하라니까 살. <laughs> 우리 손명 목사님도 쌀 발음이 잘한대. 그런 게 있거든요. <clears throat> 부산 출신인데 쌀 발음이 잘한대. 쌀 해보라니까 살. 히브리 말에 시옷 발음 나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싸맥이라는 단어가 있고 쉰, 신이라는 단어가 있고 이 세 가지가 시옷 발음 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뭐라고 발음시켜 봐요? 쉽볼렛, 쉽볼렛. 예. 근데 이것은 이 신 단어거든요. 신이라는 단어인데 신이라는 스펠링이 시작되는 단어에 쉰, 쉰, 쉰인데 근데 이게 쉽볼렛이 안 되는 거야. 쉽볼렛이 안 되고 뭘로 발음을 해요? 십볼렛, 십볼렛이 되는 거야. 이 십볼렛은 이 싸맥이거든. 싸맥 발음이거든. 그러니까 쌀 하라가 돼 쌀이 안 되고 살이 되는 거야. 그러면서 주장해. 나는 전라도야, 나는 전라도야 막 이러고 막 <laughs> 주장하는 거야. 우리도 짧은 땅덩이에 사투리가 다 다르잖아요. 야, 저기 충청도에서 왔구만요. 아버지 돌 굴러 가유 했더니 죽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지역 지역마다 사투리가 다 달라요. 예. 저희 장민 장모님이 계신 데가 충청도. 우리 사모님이 일찍부터 나오기 때문에 사투리를 나누는데, 아 그랬슈 저랬슈 막 이러잖아요. 그랬슈. 근데 여기 평택도 좀 섞어져 가지고 그랬슈 저랬슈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이렇게 말투를 보면 지역을 얼추 알잖아요. 말투 보면 아이고 전라도 샀구만, 아이고 경상도에 샀구만, 이 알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십볼레 십볼레 당시에는 주민증이 없으니까 신분증이 없으니까 밝혀내는 방법이 말투를 통해서 확인했던 거예요. 그랬는데 어때? 쌀 발음을 못하네. 살만 하고 쌀 발음 못해. 그러니까 즉각 즉각 골라내는 거야. <laughs> 세상에나. 그런데 몇 명이 죽었어요? 42,000명이 죽었어. 42,000명. 여러분, 42,000명 죽었는데 아까 민수기 26 봤잖아. 26장. 그들이 올 때에 몇 명이었어 하면 2차 인구 계수할 때 32,600명인가 3만 몇 명이었어요. 4만 500명에서 4만 500명에서 약 8,000명 정도가 줄어든 거예요. 2차 그 인구조사 때. 그러면 가나안 땅에서 정착해서 살다가 지금 몇십 년이 흘렀지 않겠어요? 몇백 년, 몇십 년 흘렀는데 그 뒤에 지금 이런 인구조사를 했는데 몇 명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3만 5천 명 정도로 시작된 인구가 있었는데 몇십 년 지났다고 해서 얼마나 많이 늘었겠어요? 근데 그 가운데 지금 몇 명이 죽었어요? 장정이 4만 2천 명이 죽었으니까, 장정이 4만 2천 명이 죽었으니까 애지간한 장정이 다 죽었다는 얘기야. 이야, 쓰잘데기 없는 교만함 때문에, 쓰잘데기 없는 그 명예욕 때문에 막 다 죽은 거예요. 성경 뭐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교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씀하잖아요. 잠언 16장에. 야, 그러니까 18장 12절에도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라고. 이렇게 교만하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나도 죽고 남도 죽고. 오늘 아침에 네 종류 사람이 있다. 살리는 사람이 있고 사는 사람이 있고 죽이는 사람이 있고 죽는 사람이 있어. 이건 뭐예요? 나도 죽고 너도 죽이고 죽고 죽이는 사람, 그런 모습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교만함 때문에 그랬다니. 교만함 때문에. 교만함 때문에 나도 죽고 남도 죽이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이 에브라임. 왜요? 우리 할아버지가 여호수아인데, 우리 할아버지가 이래봬도 이 땅을 정복한 주인공인데, 이런 어떤 영적인 자만심이 있었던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장로님인데 우리 장로 가문이야, 우리 장로 네 대째, 우리 아버지 목사 목회자 가문이야, 우리 집안에 목사가 지금 몇 명인 줄 알아? 근데 너는 신앙생활 뜸하게 해. 예, 그냥 더듬더듬 신앙생활 해. 그냥 두문두문해. 예. 이래가지고서는 중요한 것은 네 자신의 신앙의 영적 주소가 뭐냐는 얘기죠. 그런데 조상 우려먹는 거죠. 우리 집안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전도하다 보면 그런 사람 있잖아요. 아, 우리 고모도 보고 우리 이모는 보고. 근데 당신은요, 나는 안 다니고요. <laughs> 이런 사람들 많아. 이런 사람들. 야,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마지막 심판날의 그림자. 마지막 심판날의 그림자. 요단 길목을 탁 부여잡고, 여러분 나루턱을 탁 부여잡고 한 사람 한 사람 건너갈 때마다 민증 까봐, 민증 까봐, 참 이렇게 해서 주소가 이렇게 돼 있구만. 아, 저 이사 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안 통하는 거야. 말해봐, 말해봐. 십볼렛인지 십볼렛이 발음이 안 되는 거야. 참 이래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죽인 사람이 42,000명이었으니, 참 그래도 이 입다가 좀 너무했지. 아무래도 같은 이스라엘 민족인데 이렇게까지 막 할 수가 있겠냐는 얘기죠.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도 속상하셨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입다의 인생을 딱 세 가지 표현으로 했어요. 그는 사사였다, 죽었다, 묻혔다. 이렇게 하나님 얼마나 속상했으면 <laughs> 딱 이렇게 세 개로 마지막 7절 읽어봅시다. 시작. 입다가 길르앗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었음에 길르앗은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뭐예요? 사사되었다, 죽었다, 묻혔다. 세 단어잖아요. 하나님 속상하신 거야. 야, 입다야, 너 잘한 건 있긴 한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42,000명씩이나 그냥 막 모조리 다 그 장년들 다 죽이면 어떡해. 이런 사건이 저 뒤에 가면 또 나오잖아요. 베냐민 지파가 다 죽잖아. 베냐민 지파가. 그러니까 사사가 살아있을 날 동안에는 그나마 하나님을 대리해서 정말 말씀으로 이렇게 다스리고 인도해 가지만 사사가 딱 죽잖아요. 그러면 또 다시 어때요? 하나님이 그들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인정하지 않고 자기 속에 오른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사사시대 350여 년 동안의 그런 삶이잖아요. <clears throat> 오늘날 우리 삶은 어때요? 뭐 크게 다릅니까? 크게 다르지 않아요. 늘 깨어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처럼 주님과 동행하지 않는다면 우리와 여기 에브라임 지파나 길르앗 후손이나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우리가 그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나루턱을 거머쥐고 지나가는 한 사람 한 사람 잡아다가 발음을 잘못하면 다 죽이고 잡아주고 42,000명 그랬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 지금 키르케 이름도 어렵네. 하더니 터키 <laughs> 거기도 지진이 일어나고 지금 죽은 사람이 몇 명이에요 지금? 막 하루 사이에 막 늘어나. 어떤 사람은 20만 명쯤 된다고 얘기도 하고 그래요. 지금 통계 나온 것만 2만 명, 3만 명, 4만 명 계속 올라가잖아요. 우리 그 많은 사람 죽은 거에서 전 세계가 시끄럽잖아. 근데 이때는 뉴스가 났을 것 같아, 안 났을 것 같아? 뉴스도 안 났을 것 같아. 매스컴이 발달이 안 됐으니까. 여러분, 마지막 심판 날에 우리 하나님이 양과 염소를 나눈다고. 너 십볼렛 발음해봐. 너 못하는구만. 너는 염소. 너 발음하니까 너는 양. 마지막 심판 날에 주님이 그랬어요. 선을 행한 자 생명의 부활로, 악을 행한 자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주님이 심판 날에 심판대 앞에 딱 서가지고 우리를 심판할 때가 반드시 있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그 심판을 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 주님의 심판이 있어. 심판 날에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모든 것이 다 풀어진다고 그랬어. 하나 남김없이 다 살라져요. 살라지는 그날이 있다라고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베드로후서 3장 8절 형제들아, 천년이 가고 하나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 천년 같다는 이 한 가지 사실을 너희가 기억하라는 얘기 잊지 말라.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다 심판할 때에 그러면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는 것이 마땅하겠냐. 우리 베드로후서 3장 펴봅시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마땅하다는 얘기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베드로후서 3장 <clears throat> 자, 8절 9절 먼저 읽어봅시다. 8절 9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니 한 가지 사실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들을 택하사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그래서 주님의 날이 반드시 임한다 이거죠. 심판 날이 있어요. 심판 날이 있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지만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그랬어. 양과 염소를 나누는 것처럼 심판이 있어. 10절에 시작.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11절 시작. 이 모든 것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다고 그래요? 그쵸? 경건함과 하나님의 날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간절히 사모하라. 바라보고 사모해요. 뭘 바라봐야 됩니까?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야, 그러면서 어때요? 14절 읽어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저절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신앙생활에 힘쓰는 거예요. 무엇을 힘입어서? 성령이 주신 힘으로. <clears throat> 성령이 주신 힘으로 힘쓰는 겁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주신 힘으로 그 힘을 이렇게 힘입어서 나가는 거죠. 오늘 마지막 심판 날의 그림자. 그림자라는 말은 실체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오늘 우리 사사기서 12장을 보면서 에브라임의 교만함 때문에 나도 죽고 남도 죽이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하여서 하나님 나에게 믿음 주시고 은혜 주셔서 하나님 깨어있게 하시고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거룩한 구별됨이죠. 거룩한 행실과 길르앗 이 자손 가운데 입다에게 주님과 같은 마음이 조금 있었더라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주님 마음이 조금만 있었더라면 이가 잔혹한 일이 발생하지 않았을 텐데, 야기시킨 에브라임 지파도 잘못했지만 그대로 또 막 심판해버리는 입다도 그래서 아름다운 모습 아니다. 하나님 속상하니까 입다 6년 동안 사사했어. 그리고 죽었거든. 그리고 묻혔어. 이렇게 딱 끝나잖아. 우리 인생이 하나님 마지막 심판 때 야, 너 30년 살았구나. 그거 죽고 왔냐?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 우리 박영자야. 그래 20년 동안 선교사에 가다가 많은 사람 살리고 사람 살린 명단을 보니까 이게 막 노트에 막 20장 있구나. 쫙 이름을 다 불러가는 거야. 1, 2, 3, 4 쫙 불러가. 이 사람들이 너의 자랑이구나.
하나님 한참 얘기하다가 그래 그렇게 하다가 나를 믿고 의지하다가 내 앞에 왔구나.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그 면류관, 할렐루야, 내게 안겨주리라. 우리도 마치 남은 인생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우리 이제 달라가게, 너 목사로 20년 했구나, 죽었네? 왔네? 그래 잘 왔다. 이런 인생이 아니라 너가 주와 복음을 위해서 이러이러한 가운데서 사도 바울이 아까 고린도 6장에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먹지 못한가 자지 못한가 궁핍과 핍박과 환난과 그런 가운데서도 어때요? 나는 남을 부유하게 하고 나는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가지면 모든 게 가진 거예요. 할렐루야. 무슨 말인가? 존재적인 이유. 우리 아침에 봤던 것처럼 어떤 소유에 대한 존재가 아니라, 소유에 대한 그런 목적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 어떤 관계 속에 있냐, 관계성 속에 있는 존재. 할렐루야. 네. 그래서요, 주님이 내 아버지시니까 주님의 것이 내 것 아니겠어요? 아버지 것이 내 것이잖아. <laughs> 이런 것처럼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마지막 심판날이 그림자의 모습을 봤습니다. 십볼렛 발음하지 못하고 다 잡아 죽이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 아니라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우리는 주님 앞에 섰을 때 네가 이렇게 선한 것들이 참 많았구나라고 주님이 쫙 행위록을 열어보고 우리의 선한 행실들을 막 주님이, 야 천사야, 천사 B천사, 예? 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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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목사 행한 것도 좀 한번 읽어봐. 예? 2박 3일 동안 읊어질 수 있다. <laughs> 어떤 사람은 한 줄로 딱 30년 살았는데요. 그거밖에 없어? 예. 너 살다가 죽었구나. 이런 인생이 아니라 쫙 생명책에 행위록에 쫙 기록되어져서 그걸 천사들 시켜서 야 읽어봐라. 욥을 자랑했던 하나님, 야 너 욥을 주야에 보았느냐? 그처럼 의롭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 본 적 있어? 다 이렇게 하나님 자랑하고 싶은 사람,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의 자랑의 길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합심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마지막 심판 날이 그림자의 모습을 바라봤어요. 그 원인은 교만함이 있었거든요. 교만은 멸망의 선봉인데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닮아 겸손하게 하시고 주님 나를 통해 주님의 이름이 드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한번 합심하며 잠깐 한번 기도하십시다.